코르푸스.
쿠아다나 코르푸스 중 하나가 덕후일 텐데.
거북이 껍질 떼야지.
랜덤을 박은 걸 생각하면은 딱 나오네.
껍질에서 나오게 함 제가.
오케이.
라그나가 세월인가? 민찬이 코르푸스고.
민찬이가 할 것 같아.
민찬이 형 라그나 잘하니까.
거북이 껍질.
다행히 빛보강요가 없어 좋네.
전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맞네, 그대로
네네.
사실 저기서 그거 저거 라그나가 아니라 마젠다 마젠다 나왔으면 좀 머리 아팠거든?
각이 딱 잡네.
전장에 도착하셨습니다.
근데 어 근데
나도 마진다가 더 피곤했을 것 같은데.
세월이 코르포스 하니까 왜 이렇게 어울리지?
아, 아 이거 인신
얘기해도 돼? 다운아?
네?
아니 그 이,
뭘요? 아, 해도, 해도 돼요.
일러도 돼?
해도 돼요.
<laughs> 어, 이따가 해야지.
이, 이 인신적 공격인데.
롤로키로 닉네임 확인.
이거 W 찍고 시야 봐줄까? 위에? 내 쪽에?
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오케이.
맞아, 바로 바로 재워 다오나. 그 이 배웠지?
네.
어, 나,
이해요.
아, 전동이 안 돼.
나 파만 갈 거야.
저 더블유이에요.
어,
스턴 없음.
마방을 좀 빨리 가야겠다 나도.
내가 막고 있을게 여기.
오케이.
오몬 바로 스턴임.
안 올 듯?
오케이. 갑니다.
그
열두 시가 파고일려나?
때리고 튀기 성공.
네.
쿠아다 파장 같다.
전자선님 로로키들 하셨네?
아래 라그나?
네.
볼까요?
어, 웨이가 하나일걸? 위나 아래나?
아 오케이.
근데 일 대일 싸움은 우리가 지질 않아, 둘 다.
집중 좀 해볼까?
내가 먼저 가볼게. 외막이다.
네.
오십사 초에 뚫려.
아, 라그나 나한테 다이브 많이 해 지금.
민찬이 가끔 여기 올라올 수 있습니다. 네네, 여기 숨어 있을게요.
나 견제하려고.
가끔 물량, 물 마시러 많이 오거든, 민찬이가.
콜퍼 위였어요.
오케이.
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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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우스컵 스턴 연계? 어 이게
아, 디펜 했는데 아깝다.
치즈 뺐다, 치즈 뺐다.
네네, 빼, 뺄게요, 저희.
아 너무 멀었다.
어, 까비, 까비. 립 싸마러 가야 돼.
치즈 뺐어.
네.
얘가 지금 보니까 계속 나 견제하려고 하는 거라.
요로로가 뺏어먹어요?
음. 왜 가자, 이거 가자.
나 물 하나 먹을게.
응?
이거 먹자.
저도 갈게요.
이거 안 먹고 간다고?
상대 립주 안 보여요.
저도 갈게요, 저도.
아, 하나 못 먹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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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플로트 가는 중?
내가 다 먹었어, 알아.
저도 가고 있어요.
화장!
어 뭐야 딜.
아, 아, 나 화장 돈 됐는데.
아, 저게 파, 파망이라. 아, 돈이, 돈이 안 됐구나, 아직.
아, 내, 내가,
선파망이 있어서.
내가 실수한 것 같아, 이거.
까비.
쿠아다 여기 있다.
오케이.
야, 쿠아다 레벨이 왜 오야? <laughs> 씨.
그 아래를 다 빼먹은 것 같아요, 걔가. 코르포스 위에 먹인 다음에.
아,
콜포 노포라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깜짝 놀랐네. 막타 먹어야 되는데.
웨이 타져서 바로.
나, 대, 나 각한 중, 한 중, 한 중.
네.
어.
플로터도 가는 중. 어, 위에 있네.
음, 나 빼야겠다. 상대 직해가 더 합류가 빠를 것 같아. 일 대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걔 걸어가나? 나도 걸어갈까?
가는 중,
노포, 노포.
시장 가겠네.
가는 중. 근데 활공은 없. 아, 전화 왔네. 아,
계속 일 대 일로 할까요? 컷 내려오는 것 같아요.
어, 일 대일, 그거 쿠아다 글로 간 것 같아, 근데. 빼라, 빼봐.
네. 오.
왜, 왜 아직 막을 거야. 나 왔다. 이거 한번 보죠. 플루토도 계속 와줘야 돼, 어.
플로터 가는 중.
나 뜨기, 나 뜨기 돼. 나 진짜 뜨게 그냥.
가져도 될 것 같은데. 라그나 핵 조심.
레그나, 나그나 핵 돼.
네. 화장! 그렇지.
나이스.
라그나 핵 조심.
얘도 노포,
로로 포장.
라그나.
얘도 노포.
라그나 핵 된다, 여기.
얘도 노포, 노포, 노포.
우와 맛 맛있다.
잡았어. 라그나 핵 간다, 핵 간다. 라그나 핵 간다.
네, 네, 네.
라그나 라그나. 뒤에 그르르 그르르 그르.
공, 공 없음. 로로 공 없음.
확인, 확인, 확인.
아, 이거 죽었는데?
아, 이거.
못할걸.
라그나 바로. 아, 포탑.
이거 로로 봐봐. 아, 저 씹혔네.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립 먹을게요.
안티가 있었구나.
이 우리가 그래도 적 앞라인 두 명 잡고 이렇게 한 거라.
확인.
영석이 나오면 사오 챙겨.
네.
그쵸. 전화 하나 무슨 하남에서 스피커 하는 사람이라는데 잘못 전화 온.
오호.
이거 다 먹을 수 있나? 이거?
제가 챙, 챙겨볼게요.
이거 나그나 뺏길 것 같은데 빨리 안 먹네. 아, 나그나 노포라서 아래 오기 좀 부담스러울 거야.
네. 라그나 왔네요. 얘네. 아, 포타이겠는데 이거.
음, 확인.
립은 다 먹었고.
시장을 가고
물량 나왔습니다.
확인.
피를 올리면서 게임해야지.
왜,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아, 먹지 빠짐.
이제 어 센터.
노막.
어, 위쪽에 있었네.
오케이, 일로 가자. 도리도리가 있을걸? 잠깐만 안 보이게.
잡았다 이거.
아 이거
것 같은데요?
로로 공 있어요?
음.
힐스까지 먹는데? 야, 힐스까지 힐스 치즈 빼고 죽였어.
도미를 빨리 써야 돼. 아 도미 써야 됐는데 이거.
야, 이거 힐스 치즈 빼고 죽였다 이거.
나이스.
나그나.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어 기회를 뭐
이거 어차피 더블유만 씹으면 무조건 남는 거라.
아니 오분님 많이 뺏기겠는데 이거.
위타 하네, 위타.
나 위에 못 먹을 거야? 아마 립 쪽 올라올 거야. 위에 있었으면.
오케이.
제가 갈게요.
네.
아, 오 분을 많이 뺏길 것 같은데, 이거. 여태까지 본 이득 다 날라감.
그래도 아래서 한번 또 체크, 노보 또 체크되나? 아, 활공 또 되는데.
콜포랑 락은 오프예요.
활공이
강디를 올려갖고 큐더블유를 좀 올려야
아, 다 먹혔다, 이거. 아, 여기 싸움 그냥 뺄 걸 그랬다.
저거 해보죠.
그 스위치는 좋은데?
내가 웨이 하나 맞고 올게. 웨이 막이네.
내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얘네가 내려가 있거든요. 하나라, 하나라도 맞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 뺐고.
아, 이거 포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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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게.
네.
어, 빨고, 빨고 있어봐요.
다 있음.
네.
다 여기 있거든?
웨이 막혔으면 그거 뭐 아무도 못 올라가. 아래 세 명이야.
이거 치자, 치자.
그거 하면 돼요. 아무도 못 올라가.
이거 위에 시야 안 봐주면 파고 와요.
갈 거야, 갈 거야. 활공 없어. 그냥 퍼야겠다. 나가나 아래 밀고 있고.
네. 웨이 두 개 뚫리긴 함. 상대 오면 두 명이고 먹기가 이제 될 거임. 사오 같이 먹자.
네.
어, 그냥 주면 안 될까? 알아서 먹.
위에 저거 계속 약간 케어 해줘야 돼.
견제하겠다.
밀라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위에 봐주죠, 이거.
라그나 핵이 써서 아마 붙는 듯?
네.
아래.
웨이를, 웨이가 두 명 되거든요. 근데 웨이를 막고를 못 오겠네.
위에 있진 않겠지. 설마 콜포가?
플루터가 좀 약간 위에 여기 자리 잡아줄래? 라인 지우면서? 이거 무조건 올 것 같거든?
나 이거 한 해만 먹고 바로 합류할게.
네, 바로 합류할게요, 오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애들, 여기, 애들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하고 여기.
다 밑에 있네.
위에, 위에 그냥 혼자 하게 두고 딴 데 가자, 그래.
네.
콜포가 안 보이네, 콜포가. 웨이 플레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밤시야가 없어가지고 가다가 바로 먹힐 것 같은데? 대기하죠, 여기 시야 봐주면서. 하고도 딴 데로 이사 갔네. 아래,
하고 센터.
하고 센터.
어, 왔다. 오케이.
로로 위.
오케이. 콜포가 안 보여요. 콜포 웨이 플레이나 막 이런 데 있을 거야. 오기 돼가지고. 일로 가볼래? 일로, 일로? 어, 케어 해주면 갈 수 있어.
뜨기 돼. 뜨기 돼. 바로 갈게, 나는.
네. 뒤로 가서 없네?
나, 로로?
네.
아, 오케이.
노루가 위로 갔네?
그
어,
야, 너 탔다.
라그나
못 탔다.
라그 나왔다. 라그 나왔다.
못 탔다. 못 탔다.
라그나, 라그나.
바로 재울 준비. 아, 먹고. 오, 걸렸어. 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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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워.
이거 내가 웨이 타면은 웨이 탔어.
나이스. 로프 아님?
웨이 탔어.
나이스.
내가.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내가 웨이 탔어.
예측차 해버릴 거요?
좋구연.
좋았습니다.
또 여기 있는 거 아닌가?
우리 팔 번 챙기면 되고.
조심해야겠다.
콜포 또 어디 숨어있을지 모를 것 같아. 지금 아예 안 보여, 맵에서.
음. 나 아래 좀 먹고 있을게.
네.
벤토나 먹어야겠다. 팔 게 없네.
나 여기 언덕쯤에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중간템을 계속 뽑아야겠다.
음, 음, 지금 굉장히
여기 여기 언덕에 없네.
이거 제, 제너시아라.
저 직원 있어요, 저도.
어, 오케이, 오케이.
위에 로로
위에, 위에 애들.
봤어, 봤어.
위에 저희 못 봐주고 있어요. 다 갔다, 위에 다 갔다.
뿔뿔이 다 다위 다위 전부 전부 전부.
이거 웨이 타지나 한번 볼까? 솔벤이랑 나랑.
외막, 외막.
아, 하나만 안 해.
아래를 밀어야겠네, 그냥. 저 인장 있어요.
로로 노궁임.
오케이.
전부터 들어줄게요.
오케이, 위에 네 명.
납발하고 있어야지.
로로 노궁.
더블 한 번만 쓰고 뺄게요.
센터 좀 먹을게요.
네.
코아다 여기. 얘네 언덕 이쪽 먹었어요.
여기 바짜에 뭐 있어요?
네.
어, 나 있어요.
나 활공 되고.
미드 나 찌를 것 같기도 하고.
붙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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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을게.
어, 센, 센터 좀 봐줘야 될 것 같아.
어, 여기 로로도 있다, 오른쪽에. 오른쪽 여기 파고도 있어.
오케이.
확인 확인.
저기 스타링 하네. 시부님이 나오긴 하거든요.
애들 다 위네 이러면.
센터는 저기는 주고. 여기 센터 또 밀려고 하면은 우리도 모습 보여줘서 푸시해야 돼. 시부님?
야, 이루도까지 챙겨 피 올려야겠다.
거기 이렇게 내려와 보실래요? 여기 누구 있으면.
립 좀 챙길게.
아, 먹고 갔네.
애들 위에 그대로 봐.
어, 콜포 콜포 콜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콜 콜 콜 콜.
펄퍼.
포타 태워줘.
암흑시야.
어, 이거 걸렸다.
잡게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개꿀띠.
라그나가 어딨지? 도망가야겠네.
우리도 센터는 밀렸음. 센터를 밀까요?
네, 하나 잡았으니 밀죠.
밀죠?
팔공일 때 하나 정도는 철거 될 것 같은데.
좀 개피네 저거.
웨이 타고 위로 가볼게요.
까비.
오케이.
넘어뜨렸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까비.
어, 여기 오른쪽 로로. 라그나 오른쪽.
네.
아, 이거 조금 아깝다.
라그나도 오른쪽. 이거 이거 오른쪽 오른쪽.
네.
거미?
더 미치면 돼. 어. 이거 코어다 걸렸다 스턴.
스턴.
보내줘.
저, 저 박았어요.
여기 블로킹 해주면 안 죽을 텐데.
나이스.
네.
그렇지.
나 아래가 큰다.
오케이. 라그 노포고 저 궁 십 초 남았어요. 센터 몸빵 십, 한 팔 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작할게요. 여기 스턴 넣어봄.
오케이.
어, 저거.
아, 네, 더블유가
아, 이거 블로킹을 당했어.
나 활공 십 초.
셀린 죽겠다.
저거 괜히 호응했다.
나도 봐줘야 돼 이거.
활공 오 초.
아니 나 포, 포타야겠는데?
사 초.
죽겠네. 아이 포타 써야 되는데.
여기 끌고 와봐. 저, 저, 저거나 잡자.
나이스.
나 일단 라그나 놓고. 라그나 본다.
라그나 노포의 노액이에요.
나가 맞았다.
아, 쿨 받았다, 쿨 받았다.
조심, 조심, 콜포 조심, 포, 포, 포.
빼빼빼빼.
짤.
먹이 돼가지고.
이거는 그거 셰릴 없으면 그냥 스턴 뭐 하지 말죠. 좀 빡세네요 방금.
오케이.
예, 예, 그냥 하지 말죠.
나 이제, 회- 이제 된 거라서 공이.
나도 안 죽다가 지금 뻘다이 했어. 저거 하다가.
레벨은 조금 밀리고 십이 분 괴수 나오거든요 이제. 괴수 때 링크 되니까 나오자마자 한번 뛰어봅시다. 위로 뛰었네.
일단 되지, 여기.
모몽님 안녕하세요.
삼십오 초. 네, 트라이얼 바로 할, 로로라 여기 있거든?
천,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바로 가야
이거
링크,
돼요.
저 일단 각오,
링크는 돼.
나 이십 초.
각오하시죠.
라그가 높고, 이십 초.
오케이.
이거 먹히는 거는 생각해야 되면 활공이 안 돼가지고. 아직 근데 피 별로 못 뺐을 것 같은데? 파고 이제 가거든?
파고가 이제 와가지고, 예, 한번 봐야 돼.
십 초.
활공 좀만 기다리죠.
아직 그렇게 안. 오케이, 활공 좀 기다리면서.
예.
상대 라그나만 불파. 아, 솔벤도 불파네?
싸움 이길 수 있을까?
돼, 돼. 라그나, 내 라그나, 어, 뭐야, 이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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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언덕을 뺏겼는데 이러면?
아, 네, 뜰 수 있어, 이제. 돼.
네.
예, 콜포 내려갈 거니. 어, 여기 콜포.
이거 이거 이거
야, 고고고, 고고고.
스턴 스턴 넣었어요.
연계됨 연계됨 연계됨.
잡았어요. 잡았어.
나이스.
왜 안 뺐지?
이랩 됐어요?
거기 다 빠뜨려.
어 노안티, 노안티, 노안티.
거기 너한테 스킬은 없어.
거기 볼 거야, 이거. 다 빠뜨린 거 없어, 이거 지금.
링크 나옴?
스턴 넣었어요, 스턴 넣었어요.
오케이.
쿠아다 노포 때리고 있어요.
보고 있어.
나이스.
잡으면 되지. 내 밀어내기 잡아.
여, 왼쪽에 라그나 봤지?
봤어 봤어 봤어.
저 불파 있
그냥 하면 돼.
대천사 나왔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더미 있어요 저. 가도 될 듯.
오케이. 근데 아래 가서 아래 사, 오 좀 챙김 이거. 아, 왜, 왜 탔다.
이거
왜 막.
이거 센터로 가거든요?
밀어도 되겠는데 하나?
아 센터 있구나.
라그나랑 쿠아다 노포예요. 라그나 쿠아.
오케이.
저 가는 중.
라그나 오면 그냥 더미 올리 놓을게요.
나 좀 끌어갈게. 잠깐.
네.
어, 막타 먹을 수 있나?
챙겨드림 저희가.
아, 때리고 있을게요 우리가.
어 안 갈
이 개수가 먹겠는데? 센터.
멀지 않은 곳에 있을게, 나.
해보자. 그르르 굶겨서 하자 이거. 빠르게 밀자 그냥.
갈- 나도 갈게, 그러면 일단.
어. 내가 지금 공 없으니까.
나 이십 초밖에 안 나, 안 되거든? 세를. 야, 라그나 뒤에.
어.
오케이.
저 뒤에 살짝 봄.
언덕에 있다, 언덕에.
오케이. 빽빽빽.
야, 왜 망할게, 왜 망할게. 아! 아, 이런,
까비.
어, 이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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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호응.
두 개 뚫리네.
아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안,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됐고. 티, 티, 티 그냥 빼자.
나이스.
나 활, 활공 데미지.
먹 반풀이다.
이분을 이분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챙기죠 이제.
라그나 아래 있거든? 라그나 노포고.
네.
올 수 있나, 좀? 나
웨이 막이에요, 웨이
웨이는
활, 활공 되는데.
막이에요.
외막?
붙어있어요.
외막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할게, 그럼.
라그나가 타고 간 것 같아요.
저도까지는 줘야지.
나랑 같이 탄 거야, 라그나랑.
오케이.
어 뚫리긴 해요 저거 이제.
아, 그래? 한번 있어볼까, 그러면은? 민찬이 저거 라, 저거 먹고 라인 한번 더 먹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여기.
형, 나 밑라인 먹게 그 조심해.
어.
라그나 위. 여기 위에 있다.
라그나 웨이트 라그나 웨이 쪽 웨이 탔음 저.
어, 이거 죽나 이거?
이거 위, 이거, 이거 구르르가 혼자인데 지금?
하긴 하는데.
포탑게 바로 포탑게 바로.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위에 조심하세요.
솔베님 빼야 돼요.
음.
이거 더미 안 써줘도 되긴 했는데. 오, 야, 저거를.
어, 됐다.
오.
콜퍼스 저기 있다.
<laughs> 저거를 흡하게 저거.
이거 조심해.
아, 먹히겠는데? 아, 아까 먹기 실패한 건가?
이거 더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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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뺄 듯?
그렇게 바로 안 먹었네, 치즈 먹고.
나 라그나 핵 없고.
아까 여기서 먹기를 실패했나봐.
어.
음.
네, 먹기 실패했어 그거.
어.
여기 쿠아다 아래.
인수 셌나?
그러니까 치즈 먹길래 바로 먹으려는 줄 알았어.
십오 분을, 십오 분을 뭉쳐서 먹어보자. 저희 덤이 없어서.
네, 우리 위쪽에.
위에, 위에를 먹으면 될 듯.
여기 로로.
위로 줘야 될 듯 위로?
어, 이거 로로 이 없긴 함.
근데 찌를 순 없겠네.
여기 뭐 있다.
이렇게 한번 무섭게 해줘야 돼.
이거, 이거를 끌어서
그래야
음, 끌어서 먹어야 돼.
여기서 마방 가야겠다.
저기 대기하고 있네, 저쪽. 온다, 온다. 밑에서도 온다.
마방 올려야겠다.
할만해, 할만해.
어,
나 괜찮아. 나 활공 있어.
시간
우리도 와가지고 할만해.
활공 있어.
음, 마방 하나 띄워야겠다.
나 윈나 좀 먹을게.
네.
어?
여기 로로랑
로로? 도망갔네. 여기 라그나?
오케이.
까비.
라그나포 이십 초 남음. 그냥 포 온이라고 보면 돼요.
어
십육 분을 먹어봅시다.
여기 콜포. 오면 바로 스턴 해봄.
이스킬 강퇴 중.
약간 이거 이렇게 해서 굳혀야겠다.
오케이.
오버하지 말고.
어, 어.
링크 키고 해야 돼.
이거, 이거, 링크.
아, 일단 땡겨. 링크 못 켰다 이거.
아, 나 먹혔어.
이거는 그러면 망했음.
아이고, 이거 링크만 켰어도 아쉽다.
응, 다 왔네.
그래서 링크 반응만, 링크 반응이 제일 중요함, 우리는. 항상 링크 반응 해야 돼.
솔벤도 죽었습니다.
활공도 켰는데.
중복, 이거 중복 오겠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전투를 이끄는 자.
한 방에 봐줘야 할 듯? 봐줘야 할 듯.
아니야, 나 뺄 수 있어.
살 듯, 살 듯.
시간만 좀 번 거야. 중복 좀 주고. 약간 반응 못할 것 같으면 좀 뒤에 계세요. 바로 풀투밖에 물게 없으니까 저기는.
파수병기 파괴. 난폭한 약팔자.
킬 똑같아졌고 레벨 조금 밀리고.
계속 싸움 해야 될 듯.
콜포 여기.
파수병기 파괴.
어, 이거 좀 볼까? 형 콜포 먹기 없긴 한데. 나 왔거든?
음, 못 깨. 그냥 일부러, 일부러 맞을게 그러면. 혹장인가 보다.
단단하긴 하네.
뭐? 너,
코어단 여기서
형 쿠아다, 쿠아다 오더라.
너, 너 웨이 타라.
하고
니가 웨이 타.
어. 형 조심해, 형 놓고.
모든 파수병기 파괴.
나 활용 좀 했으면 돼.
센터로
저 먹어요.
전장의 허리케인.
찔러주지 우리야.
괴수 싸움. 음.
여기까지 와보실래요? 저런 거 자, 여기까지는 해도 될 것 같은데? 좀 크게 좀 해보시죠 이거.
네.
난 괜찮아. 나 회, 나 저기 있으니까.
이런 거.
비스만?
받고 디스를 했어야 되는데.
까비.
뭐 계속 하죠 이러면 다시
거리가 애매하네.
십팔 분, 십팔 분, 십팔 분. 위에스나? 위죠?
위에 따라, 위에 따라.
아이씨.
내려가자.
내가 왜 이쪽으로 감?
뭐야, 라그나.
어? 얘네가 덮치는 그림 하려고 하네. 여기 와볼래요?
아마 언, 언덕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오케이 go go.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어 여기 있다.
아, 거리가 좀 있다 근데.
조금 멀어요.
디펠 대기 좀.
올려치기?
올려치기 하면?
아무거나.
나 뜬다, 이거.
이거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꺼져, 꺼졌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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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바로 try.
나이스.
라그는 어디로 갔지?
트라이 내가, 내 위, 라그나 아래 있어.
오케이.
라건아 어디 있어요? 핑 좀.
그냥, 그냥 빨리 우리가 잡어.
계속 계속 빠르게.
스킬 빨리 넣어.
아래 아래 라그나. 오케이 이거
걸리면 걸리면 그렇지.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이거 주, 이거 준비 준비 준비.
이거.
셰리야 봐주지 말고 우리 이것만.
나 보지 마. 어, 나 알아서 할게.
오케이 라그나 놓고.
어, 쫓아보죠?
풀렸네 이제.
나 끝.
끝났구나.
이거 활공이 없어서 그렇게 유리한 구간 아니니까 집중해야 돼.
오케이.
덮치면 더미로 할게요.
라그 노예. 화다 라그 놓고.
보고 보고 조심해요. 일단 라그나 노예김.
그냥 멀리서 제린 지켜주는 식으로만 해. 먼저 들어가지 말고.
그럼 박을게요. 저 마방 있으니까 녹, 녹진 않음.
네. 링크도 있음 이거 혹이나 들어왔을 때.
나 풀포 여기, 풀포 여기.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와도, 아, 와줬으면 좋았는데 오히려 저거.
위에 더?
천천히 끌고 보자 이거 계속 갖고.
어, 계속 가면 돼.
나 활공 또 이십 초야. 계속 버티면 돼.
네.
나 안티 빼볼게요.
팔 초.
그냥 Q로 계속.
뭐야, 이거.
안 닿이네.
보건님 마방 하나 갈 수 있어요? 저 종북 있어요.
네.
아마 흰밥 당할 수 있어. 어?
어, 크로퍼 걸렸거든요?
패턴 들어갔어.
활공 오 초, 활공 오 초.
노포 노포. 아 노포는 아니고 폰 있고.
꼬아다가 노포야.
활공 오 초.
꼬아다가 노포야.
코어 노포, 코어 노포, 코어 노포.
그냥 쓸게요.
제 쪽 봐줘요. 제 쪽, 제 쪽.
한더
아, 이거
잡아, 다 잡아드렸어. 다.
포타스에 포타스 잡아요. 쿠아도 잡아요.
코어 노포, 코어 노포, 코어 노포.
내가 잡,
나도 마방 샀거든.
여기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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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로 잡아드렸고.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요.
라그 볼게. 라그 볼 거야, 이거.
오케이.
아니다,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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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 볼게, 파고, 파고.
이거 파고 봐야 돼. 파고 봐야 돼. 파고 봐야 돼. 스킬 삼 초예요.
먹기 있잖아, 먹기 있잖아. 나 먹어, 나 포, 나 포, 나 포.
포만 타요. 가능하면 내가 박으면 내 쪽 보니까 내 쪽으로 와주셈. 링크 받으면 저 버틸 수 있거든요.
오케이.
네.
오케이. 두 명 사십 초라서 이십 분 다 먹을 수 있겠네요. 쟤네 괴수 지우고 있고 세 명.
아래 먹어주실래요? 제가 위에 다 먹을게요.
기갑이 별로 필요가 없는데, 이거? 씨.
저 혼자 먹기 빡센데.
여기까지만 먹어. 우리 이번에 다 포타가지고 좀 잘해야 됨.
조심 조심 조심. 뺏었나?
못 뺐어요.
까비.
나도 십육 찍겠다. 어, 레벨 따라갔다.
먹고 빼, 먹고 빼있죠 일단.
튀자 튀자.
링크라도 차고 궁이라도 다 채워야 돼 이거. 저쪽은 기회라 생각할 것 같은데.
이거 잘리지 말아야겠다.
네, 다 노포임 다.
이거 그냥 아싸리 괴수까지 좀 버티시죠.
뒷값이 별 의미가 없네.
저 미드 먹고 코어 하나 뽑을게요.
버려야겠다 일단.
오케이, 시야만 따고.
끌고 그냥.
근데 약간 저쪽 강제로 거는 거라 너무 막 나가시면 강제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이 콜포.
마방 안 사면 개순삭이겠구만.
콰다랑 라그나 노포고요.
우리 렙 낮은 사람 누구지? 솔벤?
저랑 솔벤이네요.
저기 파고 피심.
그럼 솔벤을 먹이는 게 나, 나으려나? 경험치랑 같이 먹을까?
아, 아, 어차피 레벨업 싸워서 올릴 것 같아요 이기면은. 뭐 개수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음.
파고 픽업 나왔어요.
여기.
공연 가져야겠네요. 우리가 스턴이라서 여기서는 뭐 걸려서 먼저 간 건데 이제는 제르딘 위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나도 피심이.
이십이 분 상점만 먹자 상점.
나 레벨 파겠다.
아, 피가 안 달아서.
내가 타로 팔고 더블 코어를 간 게 낫겠네. 이루두를 냅두고 피 때문에.
라인 아래에 한 두 번 정도 더 먹으면 피방 나올 것 같은데 안 밀어주네.
음.
위에 찌를 것 같아.
나 더 태놨어.
마음만 좀 봐줄까요?
나 못 먹어야 되겠다.
음.
괴수 때 해보죠. 괴수 때 포 한 십오 초 이십 초 남거든요. 어차피 대체하면서 하니까. 어, 조심해.
오.
이러면 난리 났는데.
공캐봐. 오케이.
역시 이거 쩌린 거네.
버텨보자.
어, 키긴 했는데.
해보자 해보자. 이거 살짝 해야 돼.
켜도
플루토 아래로 아래로 와봐요.
밑으로 째, 째, 밑으로 째.
아래로 와봐요.
플로토는 째.
움직이는 듯.
점이?
콜, 쿠하다, 쿠하다, 쿠하다.
후하다 불파 들어갔어요.
때리고 있어, 때리고, 나 때리고 있어.
어, 잘 잡았는데?
프리딜, 프리딜. 나 프리딜, 프리딜, 프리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버텨주면서 먹 조심하고.
다 터뜨려, 돌려, 터뜨렸어.
먹 실패한 건가 저거?
솔포, 솔포 노포임?
먹기는 모르겠어요.
조심해요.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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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어 이거 이거 파, 파고
아, 너무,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가.
아, 뒤로 갈걸.
가지마. 도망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죽었어 이거.
죽었다.
너무 무리했잖아.
너무 많이 가긴 했다, 이거. 아, 이걸 너무 많다.
처단자.
까비.
음,
아 이거 사, 오 때 딱 이렇게 되네.
마음이 아프네.
튀어야.
땅 아닌가?
복장 없어요 아직. 뭐 팔고 살 수는 있을 텐데.
먹기는 없어요.
먹기 실패한 것도 아니었네 이거. 아
음, 마방을 다시 빼야겠구나. 지워보죠.
오케이.
링크 도, 링크 돌 거니까 살짝 앞에 있어주세요.
아, 앞으로, 앞으로.
링크 있어서 어, 링크 켜주기만 하면 영락임 이거 오히려.
나이스.
에이스.
이러면 지울 수 있겠다.
막았다, 이거.
다 링크 채우고 싸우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콜포 로로로포
나 나왔어, 이제.
저 이 턴이니까
이거, 이거 바로 갈 거거든요? 지금 그 뭐야, 돈 있는 거 다 땡기세요. 저거 플루토도 지금 그냥 마방 가가지고 링크 최대한 늦게 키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게 안 아프다고 방템을 안 가는 게 아니라 늦게 켜야 돼서 방템을 가는 거야.
갑시다. 가면은 링크 빼고는 다 되겠네.
나 센나 좀 줘봐. 나 센나 내가, 내가 좀 먹을게. 나 템, 템 하나 찍게.
네.
살짝 먹겨요. 십오 대요.
여기까지는 쭉 질러도 돼요. 여기까지 질러보세요.
네.
콜포 로로노포.
범위 십오 초.
마방 다시 사야겠다.
잠시 대기.
링크 삼십팔 초.
범위 팔 초.
이거 먹으려는 거 잡아볼까?
여기까지 가봐요. 여기까지 그냥 쭉 가봐요. 아마 이거 대비까지는 안 하고 있을 거예요, 언덕에서는. 여기서 살살 농성해보자. 용이 있으면 더 좋고. 쉬어, 쉬어봐.
나 뒤에 시에, 내 뒤에.
타워만 일단 빨리 깨고 잠깐 뺄게.
용이었네요.
바로 빼요, 바로 빼요. 십 초만 있다 할게요. 여기까지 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십 초만 있다가 뺐다가 뺐다가.
건, 건들지 마요, 그거 빼요.
콜포랑 로로노포. 우리 링크 찾다 이러면서.
그리고 여기 그르르가 쉬어.
네.
겹쳐 맞지 마시고. 이거 플루토가 뒤에 있어야 돼요. 앞에 있으면 안 돼요. 그르르 여기 쉬어. 플루토 후방.
오케이. 살짝 다시 올라갈게요. 파고랑 애들 언덕, 언덕에 있을 거예요 이번에.
하고 저쪽에 있었네. 네.
이거 플루토 더 뒤에 있어요.
음.
더 뒤에. 지금 시야 비잖아요. 올라가요.
기다려봐.
오케이, 확인.
뒤에 있다.
그러러 가요. 이러, 이러면 안 된다니까. 앞에 그 더미.
준비할게요.
아, 먹혔다, 먹혔다.
앞에 이거 물어. 앞에 물어. 앞에 물어.
괜찮아, 이거 죽일 수 있어, 있어.
노포예요, 노포 또.
콜포만 봐. 콜포만 봐. 콜포만 봐. 콜포만 봐. 됐어 됐어. 아 이거 더미를 아깝네. 어 링크 안 썼구나. 개꿀.
네, 안
기다려봐.
안 썼지.
썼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핵만, 핵만 안 돼.
라그나 노획, 노획이 높은 듯.
잠시만 잠시만. 삼 초. 나 삼 초. 용, 용 갖고 와요.
네, 바로 와서 하면 돼요.
용 갖고 와봐요. 용 갖고 와봐요.
<clears throat> 오는 거 어.
준비해요. 저 박았어요.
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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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로.
로로 때리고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로스트, 로스트, 로스트.
오케이 나 그냥 맞다이 맞다이.
링크 켜졌고.
나 맞다이 좀 맞다이 좀.
오케이, 오케이. 이거 파고에 붙어줘, 파고에.
파고 때리는 중, 파고 때리는 중, 파고 때리는 중, 파고 때리는 중.
네네네. 파고 불파, 오케이.
파고, 파고 때리는 중.
파고 잡았어.
알았어.
저 포탑게요. 다시 올게요 그냥.
오케이. 이거 라그나 봐. 걔는 포 있어. 라그나 봐.
네, 보고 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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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라그나 스턴 들어가.
끝났다 끝났다.
불파장, 불파장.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이끄는 자 더블 킬.
더미 와 이거 솔변 넣은 게 진짜 잘한 것 같다.
음. 링크도 잘 아꼈고.
네. 저 대체로 돼버리네.
더미 덕분에 링크 안 킨 거야 방금.
그러니까 근데 링, 이게 와도 더미 때문에 어차피 프로토를 점사를 못했어, 쟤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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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러니까 저쪽에서, 저쪽에서.
와, 제르딘으로 이겼네.